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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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우리 후라보노 포즈 한번 하죠.
아, 그래. 브라, 브로. 자, 가운데 갈게요. 브라, 브로. 이, 이, You're sexy baby, come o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re sexy baby. 브라, 브로. 자, 이 층 갈게요.
그치?
브라, 브로.
번호.
오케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만 찍을 수 없으니까 또 우리 관객들이랑 같이 찍어야 되고,
그쵸? 아, 그쵸, 그쵸.
이렇게?
어,
어, 어, 우리
어, 그건
좋아요, 좋아요.
밴드분들도 같이, 어, 어, 우리
진짜 그 유명한 사람들만 하는 건데 그거?
당신 유명해요.
밴드분들도 같이 이렇게 오셔서 사진 한번 같이 한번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기획사 오셔가지고 여기서 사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근데
오, 들어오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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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오시고. 자, 아, 이거 다 추억이니까. 어, 추억이니까.
추억이니까요.
우리 또 활짝 웃어서 이제 마스크도 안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나?
쓰잖아요. 어, 맞아요. 추억이니까. 오케이.
이거 뭐 앉아서 앉아야 되지 않아요?
앉아, 앉아야
우리가 앉을까? 아, 우리가 앉, 어, 우리가 앉고, 우리가 앉고, 그러자.
맞아요? 아,
자, 찍겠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계속 찍어주세요.
음, 음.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어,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거라고 생각을 했고, 어, 보통 이제 뭐 콘서트나 뭐 공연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긴장감이 있잖아요. 아, 오늘 뭔가 이 공연이 어떻게 진행될까 이런 걱정이나 좀 이런 부담, 이런 긴장감들이 있는데, 아까도 이제 같이 얘기를 했지만은 일어나서 여기까지 오는 순간 저는 긴장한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Waving Through Window 부르는 거. 네, 그거 말고는 진짜 진짜 한순간도 긴장이 안 들었고, 그리고 뭔가 무대에 이어서 진짜 이렇게 뭔가 뭐 실없는 얘기를 던져도 정말 너무 재밌게 또 받아주고 하는 멤버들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저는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자리였고, 그리고 사실 오늘 아침까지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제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 물론 이제 지금도 밖에도 막 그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정말 힘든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무대에서 볼 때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아까 원영이가 막 여신님들하고 얘기한 것처럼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힘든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행복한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앵콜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햇살님, 햇살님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요. 네. 네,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고 정말 아까 전에 그 갑자기 조선호텔 얘기가 나와서 그때 윤수호 배우랑 똑같이 네 명이었죠. 그때 그랬는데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관객분들이. 근데 어느덧 시간이 흐르고 우리는 계속 오늘 베어더 뮤지컬도 그렇고 이런 작품들 얘기하면서 과거를
왜 저 할 때는 안 틀어줬어요?
우리 형 많이 컸다.
키는 그대로야.
네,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훌륭한 배우들이 돼서 이렇게 함께 무대하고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오늘 뭔가 어떤 작품을 한 것보다 하루지만 굉장히 뭉클해요. 뭉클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앞으로 저희들 더 계속해서 함께 발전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는 사실 요즘에 뮤지컬을 많이 안 하고 있으니까 쉬고 있는데 이런 무대가 굉장히 소중해요. 사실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우연찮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너무 친한데 자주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더 고마운 것 같아요, 이 순간이. 이렇게 연락을 해서 자주 보는 게 참 어렵다 보니까 다들 각자의 뭐 가정과 각자의 어떤 작품들을 통해서 술 한잔 하고 싶은데 아 이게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지내다가 이렇게 네 명이서 얼굴 보고 환하게 웃으면서 공연할 수 있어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 좋았고요. 형들한테도 고맙고 경수한테도 너무 고마웠고 어, 앞으로 막 형들이 막 뭐 계속 앞으로 저희 뭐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저희 제 생각엔 만약에 조금 반응이 좀 뜨뜨 미지근해도 우리 그냥 가요. 후라보노 그냥 갑시다.
오, 좋습니다.
어, 어, 가요. 가요. 형들 가요.
뭐 버스킹이라도 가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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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킹 해도 되고, 그러니까 꼭 뭐 아니더라도 재밌는 공간에서 후라보노라는 어떤 타이틀로 어떤 재밌는 것들을 좀 찾아봅시다. 우리 형들, 동생아. 한번 찾아봅시다.
좋아요.
그래, 그래 봅시다.
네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감사드리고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뮤지컬은 내년쯤에 아마 뵐 것 같아요. 내년에 어떻게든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수.
아, 네, 오늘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었고 목이 다 떴네요. 아,
어...
아.
아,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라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사실 제가 너무 존경하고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하는 형님들이고 사실 형균이 형님은 정말 그 신과 함께 작품 하나밖에 없었는데 거기서도 거의 마주칠 일이 없어서 거의 많이 그 깊은 교감을 많이 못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진짜 십오 년 지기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형님들과 함께 어, 후라보노 전국 투어를 좀 돌고 싶습니다. 저희도 각자 위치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오늘 이렇게 자리 이렇게 채워주시고 또 저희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어, 이렇게 어, 바라봐주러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덕분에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마음 편하게 어, 공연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계속 앞으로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훈훈한 마무리는 이렇게 하고요.
네.
이제
이제 훈훈함을 떠올릴 땐 후라보노.
어, 어, 아, 아무데나 막 갖다 붙이네요.
네네. 고유 명사처럼. 아, 그쵸, 그쵸.
좋네요. 네. 그럼 가야죠, 이제.
그쵸, 마지막 해야죠.
네, 네, 해야죠.
아, 이 마지막 곡.
네.
자, 여러분 즐거우시죠? 네! 다 예라고 하네요.
자,
모두가 에브리바디가 say yeah 하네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아마 킹키를 보신 분들이 일반 엔딩에서 소리만 지를 수 있지 노래를 같이 불러본 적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곡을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카메라 너무 소중해.
와, 저
너무 소중한데 우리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Let's go.
Let's go. 네.
좋아요.
오페라 글라스도 잠깐 내려놓고 <laughs> 맞아요. 같이 놀아요.
자, 그럼 일어납시다.